호돌이 썰툰.
저는 중삼 여학생입니다. 저는 백육십사 센티미터에 육십칠 킬로그램로 과체중과 비만에 아슬아슬하게 걸쳐져 있습니다. 제가 중일 이 학기 때부터 다이어트를 시작해서 육십칠 킬로그램가 된 거예요. 중일 때까지만 해도 칠십팔 킬로그램였거든요. 거의 이 년 동안 십일 킬로그램 정도를 감량을 했어요. 하지만 저는 여기서 십 킬로그램를 더 빼야 정상 몸무게가 돼요. 솔직히 요즘에도 살찌는 것을 안 먹고 있는데도 살이 안 빠져요. 중삼이다 보니까 학원도 열 시에 끝나서 집에서 숙제하고 자기 전에 삼십 분 정도 스쿼트나 유튜브에서 검색해서 운동을 하고 있어요. 너무 길게 다이어트를 해서 그런지 제가 지치고 있다는 걸 알게 됐어요. 이 년 전 살을 빼겠다는 독한 마음이 이제는 점점 식고 있어요. 올리브영에서 파는 다이어트 약을 먹고 싶지만 세트로 사서 먹어야 하고 친구랑 저번에 같이 가보니 한참 전에 세일이 끝나서 팔만 오천 원 정도 하더라고요. 제 용돈이 한 달에 만 오천 원인데 거의 다섯 달 동안 모아야 살까 말까예요. 엄마한테 엄마 나 살이 너무 안 빠져. 다이어트 약 먹으면 안 돼? 라고 물어봤더니 역시는 역시 안 된다고 하시더라고요. 엄마한테 다이어트로 많이 지쳤다고 떼를 써도 엄마는 체지방이 빠진 거야. 왜 그렇게 몸무게에 매달리니? 라고 하세요. 하, 엄마가 내 심정을 알아? 라고 하고 싶지만 그렇게 해도 달라질 건 없어서 그냥 방으로 들어왔습니다. 아니, 학생이 다이어트 약을 먹으면 왜 안 되나요? 백육십사 센티미터면 꽤 큰 편 아닌가요? 저 키는 이 정도면 만족합니다. 매일매일 운동하고 먹고 싶은 거 참아가면서 식단 조절까지 꽤 오래 하니 점점 지치네요. 용돈도 먹을 거에는 절대 쓰지 않아요. 용돈의 절반 정도는 버스비로 나가는데 그러면 남은 돈이 별로 없어서 어떻게 해야 엄마를 설득할 수 있을까요? 라고 보내주셨습니다. 이 년 동안 벌써 십일 킬로그램 정도를 감량하셨다니 대단하신데요? 사람이라는 게 원래 처음 마음먹고 목표를 어느 정도 이루면 좀 해이해지기 마련이니까요. 사실 저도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다이어트 약을 드셔서 빼는 건 좀 추천하고 싶진 않네요. 벌써부터 약에 의존하면 나중엔 쉽게 가는 길밖에 알지 못하니까요. 그리고 먹기만 한다고 그냥 살이 쭉쭉 빠지는 다이어트 약은 없어요. 약을 먹더라도 식단 관리나 운동을 병행 안 하면 효과를 쉽게 못 본답니다. 제보자님, 너무 엄마를 원망하지 마시고 지난 이 년간 열심히 해서 성과를 이루셨으니까 앞으로 마음 굳게 먹고 독하게 빼시길 바랍니다. 화이팅!